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의 주제는요, 초성이 나왔네요. 이 초성에 들어갈 단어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봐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그렇습니다. 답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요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준비되었나요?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여기서도 초성과 또 땡땡 말씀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는 그가 땡땡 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이응히읗의 영광을 치우, 시웃하게 하려는 것이라. 답은 볼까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복 아시죠? 복, 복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있어요. 그 차이를 아나요? 우리나라 말로는 둘 다 복으로 불러서 그 차이를 구별하기란 어렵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복, 즉 행복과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영어로 살펴봅니다. 그 의미의 차이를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먼저 행복을 뜻하는 영어 단어는 해피니스입니다. 이 뜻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우연히 발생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 happen에서 나온 말입니다. 즉 행복이란 우연히 일이 잘 되고 우연히 돈을 벌고 우연히 성공하는 것처럼 뜻밖의 행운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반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란 이 복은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피를 흘리는 대가, 바로 그 대가를 치르고 주시는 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아무런 대가와 노력 없이 얻었기에 행복으로 그저 운 좋게 얻은 행운쯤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복이요, 우연한 행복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고 있는 모든 복은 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희생하시고 자신이 직접 대가를 치르시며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주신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 깊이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등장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그렇습니다. 딩동댕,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오늘 함께 여러분과 읽은 에베소 말씀 핵심은 무엇이라고요? 신령한 복이에요. 신령한 복이란 우연한 행복을 말하지 않아요. 그럼 무엇일까요? 돈, 돈을 말하는 걸까요? No, no, 아니에요. 그러면 건강 같은 복일까요? No, no, 아니에요. 그럼 무엇일까요? 모든 것을 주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바로 신령한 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누구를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들로 살아갈 방법도 가르쳐 주십니다. 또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나요? 그렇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떤 교회가 등장했다고요? 그렇죠. 에베소 교회가 등장합니다. 자, 본문의 에베소 교회 성도 상황들은 어떠했을까요? 다양한 민족과 출신, 서로 다른 계급의 사람들, 즉 흙수저, 금수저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지금의 현 교회는 어떤 상황인가요? 그렇죠. 이단의 침입과 코로나의 핍박으로 모든 교회가 아파 신음하고 있어요. 그러면 남광교회는 어떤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남광교회도 마찬가지로 힘들어하고 있어요. 아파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회복할 방법이 어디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바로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십니다. 어떤 메시지? 교회의 공동체가 회복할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면서 점점 변화되어 가죠. 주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할 때는 서로 갈등하고 싸우고 다투었던 사람들이 이제 화해하게 됩니다. 용서하게 됩니다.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 자신의 재산을 없는 이들에게 나눠주며 살아갑니다. 가난하고 아픈 자들은요, 돈이 없어서 치료받지 못하는데요. 그들을 찾아가 그들을 도우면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면서 예수님을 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에? 바로, 바로 예수님의 희생의 십자가 사랑 때문입니다. 그분 예수님은 죽음마저 이겨내시고 부활하셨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성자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무엇 하셨다고요? 부활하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심장을 이식 수술해야 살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심장을 줄 수 있냐고 물어보면 줄 수 있나요? 자기 자신에게 하나 있는 심장을 주고 나면 나는 죽게 되는데 말이죠. 그런데 주님은 바로 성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사 희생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분의 사랑과 희생에 감사하면서 예수님처럼 닮아가기 위해 뭐요?
초대교회가 생기게 된 것이죠. 우리의 눈은 어떤가요? 앞에 있는 것만 겨우 봅니다. 그러나 신중에 가장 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가 겪는 어려움과 고난을 알고 계셨죠. 성도들이 모든 문제와 시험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많은 능력과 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전에는 결코 느낄 수 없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 평안함을 느끼며 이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도 이 시간 함께 기억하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정말 값지고 귀한 것임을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 중 그 무엇도 우연히 주어진 복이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희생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신령한 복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